자, 그럼 이 차는 이제 엔진오일, 미션오일 다 교체됐네요.
네, 네.
네. 또 다른 이상은 없었죠?
네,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네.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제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매입한 올뉴모닝을 소개시켜드려 나왔는데, 모델명은 JA 모델이죠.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생산 중인 뭐 최신형 차량입니다. 이번 차량의 신차 금액이 천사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데요. 어, 차량 소개부터 간단히 시켜드리면 올뉴모닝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 이천십칠 년 이월에 등록됐고 주행거리는 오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어, 앞쪽에 사고가 있는데요. 옆에 성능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본네트 양쪽엔 다 뒷문이 바뀌었습니다. 앞쪽으로 밀고 들어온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무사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체 점검을 했을 때 앞쪽에 과연 밀고 들어온 사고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꼼꼼하게 체크해서 영상에 담아 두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구입하셔도 좋은 매물입니다. 판매 금액은 칠백팔십만 원입니다. 자, 올뉴모닝 JA 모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순정 내비게이션과 옵션이 몇 가지가 더 추가된 천사백오십만 원 신차 금액을 가지고 있는데요. 보통 중고차 시세로는 한 팔백만 원에서 구백만 원 사이에 가장 많은 매물이 있고요. 완전 풀옵션이면 천만 원 이하, 구백만 원까지도 매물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차량은 팔백만 원 이하로 판매되고요. 어, 사고 부위도 꼼꼼하게 체크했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입하셔도 좋은 매물입니다. 하체 점검을 했을 때 엔진오일과 미션오일 상태는 완전 깨끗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엔진오일과 미션오일은 교체해 두었고요. 나머지 하체 점검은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확인해 보시죠.
뒤쪽은 사, 사고가 전혀 없네요.
네, 깔끔한 상태.
네, 쇼바도 지금 봐가지고는 누유도 없고 전혀 아주 뭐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네요.
그렇죠. 네.
타이어는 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뒷타이어 양쪽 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렇죠.
리리리리리리. 아, 깨끗한데요.
오케이.
네. 연료 탱크 부분도 깨끗하고요. 누유가 없습니다.
네.
배기 라인도 전체적으로 딱 라인이 잘 살아있고 깨끗하고 밑에 받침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음. 네.
아, 깨, 진짜 깨끗하네요.
자, 이제 앞쪽에.
누유, 누유가 전혀 없고 프레임 쪽은 전혀 손상이 없고 볼트 부위도 원래 제 볼트로 잘 조립이 되어 있네요.
네. 그렇죠. 어, 반대쪽도 볼까요?
자, 반대쪽도 판넬 부위는 사고가 없습니다.
그러면 저, 결론적으로 안쪽으로 밀고 들어오지는 않았다.
밀고 들어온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앞 타이어도 거의 한 팔십 퍼센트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양쪽 다 마찬가지고, 라이닝 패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네. 패드는요?
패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아, 뒤쪽은요? 뒤쪽은 드럼이네요.
드럼 타입이라서 거의 한 십만 킬로 주기로 교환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확인이 안 되고. 알겠습니다. 차 내리고 네, 엔진룸 한번 보죠.
네.
네.
지금 엔진, 어, 마개를 열어보니까 엔진 내부 체인이라든가 슬러지가 전혀 없습니다.
음. 네네. 음. 네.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네요.
그럼 엔진 오일을 자주 교환했다는 뜻이죠?
예, 그렇죠. 뭐, 딱 교환 주기마다 제때제때 교체를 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엔진 오일 양은 어때요?
엔진 오일 양은 정상인데 한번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그러면 엔진 오일은 바로 교체를 해주시죠.
네, 양은 정상인데 이제 올 교환 주기가 되었습니다.
아, 색깔이. 그렇죠. 네네.
그럼 네, 미션 오일 한번 볼게요.
그러면 엔진 오일 여기서 교체하고요. 네.
미션 오일도 교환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아, 미션 오일 교환 주기가 지났죠, 지금.
예. 네, 사만 킬로미터마다 한 번씩 교환을 해야 되는데 지금 교환 시기가 다가온 것 같습니다.
그럼 미션 오일도 같이 교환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외에는 뭐 배터리도 신품.
아, 배터리 새 걸로 바꿔놨고.
네네. 전혀 기름 샌 흔적도 없고.
어, 네. 자, 모닝 엔진 오일 다 교환하셨나요?
네, 지금 다 완료됐습니다.
아, 미션 오일도?
미션을 지금 붙고 있는 중입니다.
아, 저, 네. 아, 미션 오일 기계로 하고 있네요.
네.
네. 자, 그럼 이 차는 이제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다 교체됐네요.
네, 네.
네. 또 다른 이상은 없었죠?
네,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네. 자, 이번 올뉴모닝 외관 상태입니다. 색상은 흰색이고요. 어, 외관에는 어, 문콕이나 이런 건 특별하게 없습니다. 휠 기스도 많지 않은 깔끔한 차량이고요. 일 인 차주가 관리한 매물입니다. 자, 순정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깔끔하게 후방 카메라가 매립되어 있죠. 자, 안쪽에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하나 더 있습니다. 올리시면 수납 공간이 더 나오고요. 아래쪽에는 아래쪽에는 타이어 리페어 키트가 있습니다. 타이어 수리 키트죠. 뒤에 리어 패널까지 수리한 부분 전혀 없고요. 어, 깔끔합니다. 자, 운전석 측면 쪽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네, 아래쪽도 문콕이 정말 없는 상태네요. 네, 요렇게 안쪽 들어가서 옵션 설명 간단하게 드릴게요. 자, 기본 옵션부터 설명드리면 전동 접이 미러, 조절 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음.
자, 제이에이 모델 실내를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순정 내비가 이 상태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버튼 시동 스타트. 네. 스마트 키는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시가 오만 이천구백육십팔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스티어링 휠에는 스티어링 휠 리모컨, 또 블루투스 전화 받고 끄는 버튼이 있고요. 올뉴모닝 제이에이 모델부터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이 있습니다. 그전에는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이 되지 않았죠. 이거 한번 확인하시고, 핸들 뒤쪽에는 오토 라이트 돼 있고요. 어, 자, 옆쪽에는 티피엠에스라고 타이어 공기압 체크 경고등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아마 오르막길 밀림 방지 기능까지 함께 포함된 브이에스엠이라는 아마 옵션일 겁니다. 자, 센터 fascia 한번 볼까요? 자, 순정 내비게이션 돼 있죠. 순정 내비게이션은 아직 이거, 예, 이걸 안 뜯었어야지. 나중에 뜯으시면 되고요. 자, 후방 카메라. 어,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굉장히 깨끗하네요. 자, 아래쪽에는 풀 오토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 모델과 없는 모델이 있습니다. 럭셔리 등급에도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고요. 자, 아래쪽에는 시거잭과 십이 볼트 아울렛, aux 유에스비 단자 함께 되어 있고요. 컵홀더가 숑숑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예, 평소에는 이렇게 접어두시면 넓은 수납 공간이 되고요. 컵홀더로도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열선 핸들과 앞좌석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음, 기어봉이 굉장히 이쁘게 생겼는데 옛날 솔리드가 들고 다녔던 당구공 그 마이크 같아요. <laughs> 너무 오래됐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위쪽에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되어 있고요. 어, 블랙박스는 이 채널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 가서 앞쪽 상태 한 번만 더 볼게요. 자, 뒤쪽에는 이렇게 육 대 사 분할 시트가 됩니다. 그래서 시트를 이렇게 접어 올리시면 이렇게 타실 수 있죠. 뒷좌석 타볼게요. 으쌰. 자, 뒷좌석이 탔습니다. 어, 무릎이 약간 주먹 한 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나왔고요. 어, 좀 다른 모, 다른 게 보시면 뒷좌석 헤드레스트가 여기 세 개가 다 분리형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가운데 있는 사람도 헤드레스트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헤드레스트가 높이 조절도 된다는 거, 어, 굉장히 발전된 모습이고요. 자, 뒷좌석의 가죽 시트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카시트 장착할 수 있는 아이소픽스 마련되어 있고요. 자, 뒷좌석에서 봤을 때 럭셔리 등급 앞모습입니다. 뭐, 이노, 있을 옵션은 다 있죠. 뭐 편의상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투톤의 가죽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 조수석도 그렇고요. 네, 깔끔하게 뭐 좀 옵션이 빠졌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올뉴모닝입니다. 자, 자, 안전벨트 매시고요. 자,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시동이 걸립니다. 음, 크루즈 컨트롤이 있는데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지금 사십 킬로미터 정도 달리고 있으면 크루즈 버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세팅 누르시면 갈 때도 사십 킬로미터 갑니다. 지금 크루즈 세팅 이렇게 지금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속도 올리고 싶으면 높이고 낮추고 싶으면 이렇게 내리면 됩니다. 브레이크 밟으면 네, 크루즈 기능이 해지가 되고요. 어, 나중에 장거리 운행하실 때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자, 크루즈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다시 세팅 누르시면 고정이 돼서 고속도로 그대로 갑니다. 여기 쭉 누르고 있으면 속도가 자연스럽게 올라가죠. 음. 어, 이 차량은 아까 하체 점검했을 때도 하체 뭐 이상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훨씬 좋고요. 엔진오일 교체해 놓으니까 차가 정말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어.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 브레이크 잡았을 때 브레이크 떨림이나 밀림 없고요. 어, 좋습니다. 어, 시내에서 이렇게 타거나 아니면 초보 운전자들 근거리 생활권에서 사용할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도 아마 이 차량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옵션도 많으니까요. 어, 옵션 많은 게 좀 비싸긴 비싸죠. 근데 나중에 사용해 보시면 정말 많이 편합니다. 자, 순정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블루투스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전화 받고 끄는 거나 아니면 음악 듣는 것도 편하게 들으실 수 있고요. 차량을 구입하신 다음에 뭐 특별하게 정비를 받는다거나 그러지 않아도 되고요. 엔진오일만 오천 킬로미터에서 칠천 킬로미터 사이에 한 번씩 교체하시면서 타시면 됩니다. 어, 크게 돈 들어갈 거 없는 차량이고요. 타이어도 많이 남았으니까 오랫동안 탈 수 있겠죠. 자, 다 왔습니다. 파킹. 자, 이렇게 해서 올뉴모닝 리뷰도 모두 마치고요. 이 차량은 깨끗하게 정리돼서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판매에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차파는최부장은 다음에 인사드리고 더 좋은 매물로 만나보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